안녕하세요. 장군의 난생활입니다. 오늘은 금루각이라는 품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루각은 중형종으로 약간 입엽성의 희엽입니다. 금루각은 세엽과 광엽의 두 종류가 유통되고 있으나 광엽 쪽이 인기가 높은 편입니다. 비교를 하자면 세엽 쪽은 산뜻한 인상이며 광엽 쪽은 잎간격이 좋고 튼튼한 잎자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양쪽 모두 무늬가 들어가는 것은 같으며 햇볕을 강하게 취하면 잎 표면 전체가 황금색으로 빛이 납니다. 황어피반의 대표적인 품종이지요. 당근과 같이 끊어진 호반 상태로 잎 뒤까지 무늬가 빠지지는 않습니다. 햇빛이 강하면 무늬가 잘 나오지만 지나치면 잎이 떨어지고 말라 죽는 원인이 될지도 모르므로 일조량을 적당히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루각의 청축청근이 되면 상해의 금유황이 되고 간혹 코에 무늬가 나타나 우리를 놀라게 하고 즐겁게 해주기도 하지요. 근년의 실생이 많이 나와 안정된 가격으로 입수할 수 있어 입문 품종입니다. 니축의 니근으로 때로는 아름다운 접근이 나오기도 합니다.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